사장 빨리 나가라. 나 집에 가야 된다. 야, 이 새끼 빨리 나가라.
나가세요. 포장해서 나가세요. 싸드릴게. 나가세요. 나가세요. 음, 아가씨? 제가 특별히 소스 더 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나갈 때, 나갈 때 돈 말고 번호를 놓고 가요, 아가씨.
진짜 쉐이켰다 사장.
연락 줘요. 대충 먹고 가세요, 아저씨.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랩 하우스 시뮬레이터이라는 게임이고요. 초밥 가게를 운영하는 멀티 게임입니다. 오늘 비방 도움을 주실 비방의 사모장씨 모셔봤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아니요, 어게인! 어, 푸짐해. 아, <laughs> 난 어떻게 생겼지?
아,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터, 튀르키예에서 온 케밥 장인이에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오게! 새로운 알바생이야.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게! 음, 어서 오게!
아, 쉐긴이 납니다, 사장님.
음. 좋아요. 시장에 가야겠죠? 어, 얘가 치킨 도너구나. 얘 하나, 라바시 패키지, 상추상자. 그냥 하나씩 시키면 되네. 주문하면 되나? 장바구니 누르고 구매 확인. 어, 근데 돈 좀 있는데? 이걸로 도박을.
사장님.
어, 그래, 알바야.
사장님 나 뭐해?
여기 하이라이트 표시된다. 여기네, 여기.
어, 여기다.
오, 치킨 도너. 오, 엄청 커. 아, 이렇게 넣을 수 있군.
오!
오, 이렇게 하는 거네.
이 키를 누르면 요리가 된단다, 사장.
오케이. 돌아간다.
오, 자르기 하면 되는 것 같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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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잘라, 잘라.
오,
오, 이렇게 겉에 해가지고. 아, 근데 너무 먹음직스럽지 못한데? 너무, <laughs> 뭐라 해야 되지? 껍데기. <laughs> 음식물 같은. 한번 포장해.
음,
아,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상추를 놓고!
그렇게 말아봐라, 말아봐라.
너, 넣어봐! 말아보자! 하나, 하나, 둘, 셋! 된 건가?
오,
뭐, 먹어봐. 오케이. 가게 연다. 알바. 이봐.
예,
알바. 가게 연다.
예, 사장 빨리 열어라.
오픈. 어, 됐다. 어, 손님이다. 응, 어서오세요. 행복이 가능한 랩 사모장입니다. 주문 어떻게 받아? 아, 네. 뭐, 뭐 달라 했지? 몰라, 그냥 있는 거 줘. 이거요. 뜨거워요. 아, 뜨거워. 여기요. 먹어. 이렇게 주는 게 아닌가? 이거 풀어드려요? 자, 봐봐요. 안에 들어있는 거 확인해보세요. 내용물 이거 맞으실까요? 바로 말아드려, 우리는. 자, 드세요, 이제. 손님을 줘?
그 사장 이거 트레이에다가 해야 되지 않을까, 사장? 요렇게.
아, 아, 그렇구나. 드세요.
Ah.
아. 이번에 고기만 있는 거 하나 말아주세요.
어라?
<laughs>
어라?
어, 어라? 고기만 하나 말아주세요.
예, 사장.
Ooh.
어, 야채도 하나 주문 들어왔다, 사장.
오케이. 이게 고기만이에요?
예, 아니 그, 그
This isn't what I ordered.
어어어!
야채 있는 거다.
어, 고, 고기만 있는 거 주세요.
고기만 있는 거 지금 여기 나간다 이제. 예, 고기.
여기 주세요.
어, 손님 빡쳐서 나갔다! 이거,
그걸로 그냥 들고 후려쳐라 사장.
이거 밥 뭐라니? 어, 어.
사장 난, 난 케밥 안 먹는다. 사장 직원 고용하자.
안녕하세요. 직원, 안 돼. 인건비 아까워서 안 돼.
악덕 사장 수준하고.
<laughs> 들린다. 네 월급도 깐다.
아 사장 난 열심히 일한다. 걱정하지 마라. 어 이제 끝났나 보다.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레벨이 이니까 새로운 게 뚫리겠다.
사장 빨리 나가라. 나 집에 가야 된다. 야 이 새끼 빨리 나가라.
나가세요. 포장해서 나가세요. 싸드릴게. 나가세요. 나가세요. 우와.
오 여기 뭐야?
밖에도 구현이 돼 있네. 야, 야, 뭐야. 라이벌 가게인가 봐. 여기 지금 누구 허락받고 장사하나?
돌 던지자. 씨씨티비 안 보이는 곳.
튀르키예즈 사람도 없으면서 이 케밥 장사하는 건 이거 이거 어느 버르장머리 다 드세요.
사장 여기 돈 많이 주냐 나? 그럼 여기 이지고 온다.
<laughs> 아니 아니요. 헉! 아니지?
뭘 보냐? 뒤지고 싶어? 새끼야.
<laughs>
어디 얼굴은 킹콩같이 생겼어. 이 새끼 따라해봐라.
우리 우리 알바는 집에 거울이 없는가 보다.
어 이 일차다. 사장 직원도 있다.
비서도 있네. 어, 아이라니 패키지랑 토마토 상자 하나씩 주문해볼까? 어차피 사야 될 것 같은데.
어허 어허. 상추도 하나 싸야 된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재밌는 거 봤네. 아, 보자. 아, 십구면은 이거 머물러야지. 이런 싸가지 없는 게. 이거 주작 아니에요?
사장 혹시 도박하냐?
아니 아니 근데 이걸로 오히려 좋죠. 액땜 한번 하고 바로 오십으로 갑니다. 십육 히트!
미친 사장.
아! 오케이. 이백 달러짜리 따면은 아직 손해 아니죠? 이, 삼, 무조건 히트, 무조건 히트. 그렇죠. 무조건 한 번 더 히트. 그렇죠. 이십일 끝났죠? 예? 무승부요? 이런 개 거지 같은 게임을.
사장 빨리 일해라.
내 옆에 햄버거 패티 치워 빨리.
<laughs>
<laughs> 이건 뭐야? 음료구나.
음료인 것 같아서 넣어놨다.
저기야 알바 이번에 네가 한번 서빙 봐볼래?
알겠다 사장.
알겠다. 사장은 반말이고 새끼야?
알겠다 사장 새끼야.
<laughs> 어디서 한국말을 배워가지고 어? 어디서 배웠어 한국말을?
한국말 할머니가 한국분이 있습니다. 장사 시작하면 되냐?
그럼 그럼.
시작했다. 어서오세요 손님. 어 더럽게 많이 주문하시네.
일어서요 사!
저 고기 하나랑 토마토 하나인 것 같다.
고기랑 토마토 하나. 이거 언제 뜨끈뜨끈해지나? 돌아!
돌려야지 사장.
돌아! 아, 요리하기를 눌러야 되는군요.
사장 토마토도 있어야 된다.
토마토 있다. 여기, 여기 있다.
그거를 여기다 넣어야지 사장.
아니, 손님 안 보이게 해야 될 거냐.
사장 잠깐만, 저 손님 마음에 안 드니까 여기 바닥에다가 조금 주의 좀 붙이고 컴퓨터 옆에서 좀 먼지 좀 덕지덕지 붙인 다음에 여기다 넣어놨다.
아, 삶아서!
어, 어서오세요 손님.
이거 바로 즉석에서 이게 고기랑 토마토 하나, 고기랑 토마토 하나, 그 다음에 고기 양배추 하나.
어, 어 뭐야 이거. 속도가 부족하다고 지랄이다 사장. 손님들.
매질해. 그 칼 빌려줄 테니까 매질해 이거.
손님, 속도가 부족하니까 제가 서비스 드릴게요 손님. 음,
음, 음, 음, 음. 이 맛이 맞으실까요, 손님? 저 인스타 저기 손님 제가 말하는 중이시거든요. 야, 이 새끼야.
그냥 나가뿐다.
야, 새끼야. 인스타 해시태그를 하고 사진은 남기면은 우리가 서비스다, 이 새끼야! 알바를 하나 뽑을까?
아바 하나 뽑자 사장 뒤지겠다.
<laughs> 보자. 가족같이 일하실 직원을 구해요. 버섯은 누, 버섯은 뭐야?
벗어.
버섯.
벗어.
버섯. 어, 뽑아버렸다! 아이, 몰라. 넌 이제부터 춘식이다.
얘는 뭐하는 새끼냐?
넌 뭐하냐? 너 뭐 할 줄 아냐? 춘식이는 멀뚱멀뚱 서 있을 거면 집에 가. 춘식이 삼십 분 일하고 집 가고 싶니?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건 내가 먹고 싶은데?
벗어 이 새끼 업그레이드 하면 안 되냐?
버섯. 아, 신입할 때, 신입할 때 벌써 돈 주기 좀 그런데? 오케이, 그러면은 모장이 월급을 깎고 얘를 월급을 조금 더 줘야겠다. 급여 할인이 있네?
사장 잠깐 나와봐라.
어? 어?
뒤지고 싶냐?
우린 가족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 호점 되면 거기를 우리 모장이,
가. 가, 족같은 소리 하지 마라 사장.
아니 우리 모장이가 나중에 잘 되면 이 호점 사장을 맡는 거지 그. 어? 점주 하는 거야, 점주.
아, 맞나?
그러나 지금은 살짝 우리 가기가 어려우니까 이해하지? 저기 춘식이는 나중에 이 호점, 삼 호점 내도 그 아무것도 못해, 알잖아.
알겠다 사장.
아, 이래가지고 어? 잘 뽑아야 돼. 멍청한 녀석으로 말이야. <laughs> 저희는 절대 미리 구워놓지 않고 손님이 오시면 즉각 즉각 바로바로 그냥 어? 당일 생-, 주문 당일 생산 아시죠? 절대 뭐 미리 구워놓지 않고 이거 깔려있는 건 도마예요, 도마. 손님 오해하시면 안 되시는 게 방금 구웠어. 방금 도축했어.
일 번.
토마토도 이거 방금까지 살아있었어. 어, 방금 죽었어, 방금.
꼬지가 부족하다 사장.
괜찮다, 괜찮다. 어차피 이거 하면 끝난다 아니야? 저기 그냥 나가게 해. 나가게. 그냥 저거 해. 아, 잠깐, 잠깐, 잠깐.
됐어 됐어 됐다.
명성 야랄 나버렸는데? 이거 하나는 줘도 됐잖아.
이거는
이거 하나는 줘도 됐잖아. 이거 하나는 줘도 됐잖아.
내가 집에 가서 먹을 거다. 내가 이거 집에 가서 내가 먹을 거다.
<laughs> 너도 삼십오 달러 내가 먹어, 씨.
야, 이거 너무 앙상한데? 야, 너도 이렇게 되기 싫으면은 일 잘하란 말이야. 똑바로 알겠어? 이게 어디 신입이 어? 오자마자 이 달러를 더 받으려 그러고 이거 이거. 너 이렇게 앙상해지고 싶니? 이거 봐, 내 눈을 봐. 이 도너를 봐. 이렇게 되기 싫으면은 열심히 일하라고.
새끼야, 너, 너 잘 알아, 이 새끼야. 알았어.
<laughs> 어디서 이상한 이모티콘만 배워가지고 말이야. 아주 잘했어. 고기 트레이는 저장이 안 돼. 그러면은 야, 나비야.
가자, 사장.
나비야 밥 먹자. 춘식아.
여기, 여기.
춘식아 밥 먹자. 춘식이 밥. <laughs> 어어 되네 되네 되네.
요거를 요렇게 하면 이렇게 먹는다.
아, 밥을 줄 수 있네. 저기도 놔야지. 밥그릇 많던데. 밥 먹을 밥 먹을 사람.
밖에 비 온다, 사장.
눈물 젖은 케밥 먹을 사람. 자, 자 손님 이거 먹어야지. 손님 이거 먹어야지. <laughs> 가보자고. 있고요. 있고요.
입구요, 사장. 입구, 입구, 입구요, 입구요, 입구, 입구, 입구요.
있고요. 자, 그림이 그림이 좀 이상. 넌 튀르키예 사람 아니지?
사장, 그게 무슨 말이냐? 사장 빨리 자라, 잠이나.
넌 여권 갖고 와. 저기 우리 모장이도 서빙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요리 좀 해.
사장, 그럼 누가 주문을 받냐?
아, 내 주문 받을게.
아니다, 난 이건 편하다.
<laughs> 너 일 안 하고 싶어서 그러는구나.
아니다, 사장. 이게 나한테 적성이 맞다.
춘식아, 너가 이 호 점장이 될 수도 있겠어. 춘식아, 조금만 더 열심히 하자. 응?
주식은 너무 믿지 마라. 저 사장 쓰레기다. 영자, 영자, 춘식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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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어, 이제 웨이터. 아, 근데 얘네 <laughs> 약간 이력서 사진이 왜 교도소 들어가기 직전에 그 찍는 그 사진 같냐? 몽타주 같은데? 웨이터? 춘식이를 자르자. 춘식이 고생했어.
아니야, 아니야. 춘식이도 중요하다, 사장.
아, 잘라 잘라.
안 된다, 사장!
이래 이래. 너네 뭐 전과 없는 거 맞지? 이 자식들 전과 있을 것 같은데. 피클, 케첩, 부직. 자, 가라. Let's go. 웨이터, 웨이터. 봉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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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지. 정신 차려야지, 봉구야. 봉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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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야.
이 새끼 뭐하냐?
이러면은 사장님이 전과가 생길 수밖에 없어. 이러면 내가 너한테 나쁜 짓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봉구 대놓고 그냥 월급 루팡하는데? 이름이 웨이터인 거 아니야? 자기 이름이 그냥? 너 이름 웨이터냐? 넌 기다리는 사람이야 그냥?
나,
너 웨이터가 아니고 웨이팅이었냐고.
와, 꼬치, 양배추, 피클, 토마토, 토마토 케첩.
<laughs> 주문 너무 많은데? 퇴사하고 싶어. 그 잠깐 그 주방 좀 보고 있어. 주방 좀 보고 있어.
아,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아, 이백 달러 할걸.
사장 뭐하는?
돈, 돈 벌어왔다, 돈 벌어왔다. 백 달러 벌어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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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기능이?
뭐냐 이거? 뭐냐?
오, 이런 기, 이야!
어, 아 이걸 해야 저 새끼가 움직이나 보다.
야, 이 새끼야! 뽕구씨는 일을 일부터 열까지 다 해줘야 움직이나? 뽕구씨? 어?
여, 이 키 눌러봐라. 그럼 서비스 트레이 누르면은 이제야 움직인다 이 새끼.
뽕구야, 뭐 되게 열, 열심히 일한 것처럼. 뽕구는 엉덩이 형에 처한다.
<laughs> 그럼 엉덩이 하나 더 추가. 더블 엉덩이.
더블 엉덩이 합체! <laughs> 아, 나한테도 형벌 같아. 나한테도 형벌이야.
거지 토마토 양배추.
경지, 토마토, 양배추, 토마토 넣고 썰어주고. Number seven! 뽕구, let's get it! <laughs> 뽕구 화이팅!
그래도 이게 낫다.
아니, 뽕구야, 내가, 내가 직접 갈게. 아가씨잖아, 이거. 이거 몇 번이었지? 칠 번.
그거 칠 번이다 사장.
아저씨네. 어, 이거 오 번 빨리 싸봐. 음, 아가씨? 제가 특별히 소스 더 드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나갈 때, 나갈 때 돈 말고 번호를 놓고 가요, 아가씨.
진짜 쉐이켰다 사장.
연락 줘요. 대충 먹고 가세요, 아저씨.
<laughs> 차별 봐라.
난 아가씨가 좋아. <laughs> 아, 나도 썸 탄다! 아가씨랑. <laughs> 나 돈 많아.
이미 아가씨 갔다 사장.
아가씨! 내가 바래다 줄게요! 아가씨! 밤길이 늦었어요. 위험해요! 아가씨! 내가 에스코트 해줄게요. 아가씨! 아가씨! <laughs> 아가씨!
사장 수준 봐라.
아가씨가 바다에 뛰어들었어. 다 <laughs> 너무 가까워, 모장. 난, 난 일, 일하는 직원이랑 이럴 생각 없어. 이러면 안 돼. 모장! <laughs>
<laughs>
유소 저질. 어디까지 볼 수 있을까? 십일 레벨은 솔직히 못 볼 것 같은데? 칠 렙이야?
그니까 지금 우리 오렙이야.
오 렙인데? 이렇게 해도? 어, 왜 이렇게 레벨이 쪼렙이지? 우리 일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진짜 엄청 열심히 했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장이 어딨다고.
이제야 봐주는구나.
모장!
스테이!
모장!
스테이!
히히히, 십일 레벨까지 가야겠다. 히히히. 쎄! 육 레벨에 하나 또 뚫리네. 두 개, 두 개.
음, 다음에 또 해보지 뭐.
거짓말.
아니 이미 두 시간 넘어서 환불 못하니까.
<laughs>
띠리끼 맞네요.
아, 완전 띠르끼. 아, 그럼, 그럼 당신이 현지인이고 내가 알바네.
<laughs> 사장, 한국에서는 그렇게 파나 보다.
<laughs> 재밌네, 근데 게임. 굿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뿅.
뿅.